자, 내변산 관음봉, 변산반도 관음봉이 사백이십사 미터가 인증석입니다. 변산의 인증석은 이 관음봉이고, 자, 남여치에서 직소폭포 통해 갖고 내소사 방면으로 오다 내소사 상거리에서 관음봉 정상에 올라왔는데요. 자, 관음봉 정상에 웅연조대라고 줄포에서 곰소를 지나는 서해바다 전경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 밑에가 이제 줄포읍인데, 이 줄포읍이고 이쪽이 곰소항이라 해가지고 이 일몰이 유명하기로 소문난, 전국에서 유명하기로 소문난 곰소항과 줄포항입니다. 예. 자, 서해바다에 웅연조대라고 줄포에서 시작하여 곰소를 지나는 서해바다에 에, 곰소만에 떠있는 어선들이 밝혀내는 이 불빛들, 이런 경치가, 그리고 또 어부들 낚시대 뭐 이래 그 관음봉 아래 곰소만 그 푸른 바다 본다 해갖고 이 변산 팔경 중 여기가 삼경이 관음봉입니다. 예, 지금 이쪽으로 보이는 데가 줄포하고 곰소항의 서해바다고, 자, <coughs> 우리가 바라봤던 직소폭포 쪽 남여치 쪽이고, 자, 이제 관음봉 쪽에서 바라보는 또 반대편이 또 유명한 선운산이죠. 선운산 도립공원, 선운산 도립공원하고 또 방장산도 멀리 보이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우리 내변산의 변산반도의 메인 관음봉이라고 합니다. 관음봉 전망대. 다시 이제 메인으로 내소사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.